네, 안녕하세요. 창업의 살아남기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너무 중요한 주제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주제는 너무 중요해서 별표가 한 이만 개 정도도 부족해요. 거의 한 십만 개. 어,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주제의 중요성을 어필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중요한 주제입니다. 어, 제가 하고 있는 쇼핑몰이나 뭐 어떤 사업이든지 간에 어, 이 공식, 이 주제가 빗나가는 사업은 없어요. 음, 바로 노출에 관한 건데요. 이 노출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이 노출에 관한 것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는지에 대해서 내 사업의 승패가 갈릴 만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어, 이 주제는 제가, 어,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이렇게, 어, 지나가는 말로도 말하긴 했는데 이 영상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다뤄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자, 쉽게 먼저 예를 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제가, 어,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 정말 치킨인데 제가 이 치킨을 너무 좋아한 끝에 정말 엄청난 치킨의 레시피를 개발했다고 칩시다. 어, 어, 이 맛은 두 명이서 먹고 한 명이 죽어도 모를 정도의 그런 맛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을 사람들한테 이제 맛보게만 해주면은, 어, 엄청난 아이템이 돼가지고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어, 여기서 제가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정도의 맛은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나는 굳이 비싼 상권에 안 있고 정말 나는 뭐 어디 극단적인 예를 들게요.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뭐 무인도에 가가지고 내 치킨집을 차리겠다. 그럼 사람들이 다 먹으러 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서 무인도에 제가 점포를 차렸어요. 무인도에 점포를 차렸는데 사람들이 오지 않습니다. 왜 오지 않을까요? 그 무인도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없기 때문이죠. 사람들의 그 무인도에 대한 사람들의 그 머릿속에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존재를 모르고 있어요. 어. 그런데 저는 계속 고민을 합니다. 아, 언젠간 사람들이 나의 치킨을 알아줄 거야. 나의 레시피를 알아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냥 요즘 속된 말로 존버, 존버를 합니다. 변하는 게 있을까요? 변하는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우리가 여기서도 뭐 운이 작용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뭐 운 좋게 어떤 사람들이 먹으러 왔다가 정말 두 명이 먹다가 한 명이 죽을 정도의 맛이어서 이것을 널리 널리 세상에 퍼뜨렸어요.
그러면은 이 치킨집은 대박이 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것은 운의 영역이라는 거죠. 운의 영역이고, 어, 실제로 주위에도 이러신 분들이 많죠. 어, 내가 어떻게 잘 성공을 했는데 성공할 방법을 모르고, 어, 그냥 운은 타가지고 그렇게 성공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것에 운에 기대서 할 수 없죠. 사실 사업이라는 것은 내가 죽냐 못 사냐의 그 정도 극단적인, 어, 한마디로 말해 전쟁인 건데, 어, 그렇게 운에 맡길 수는 없겠죠. 나의 사업을. 자, 대부분의 쇼핑몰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 년, 삼 년, 십 년이 지나도 똑같은 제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이 치킨집과 똑같은 행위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만약에 소싱을 했어요. 아이템을 소싱을 했는데, 어, 정말, 음, 현실적인 예를 들게요. 잘 파는 사람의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내가 그 사람보다 가격도 꺾어서 더 싸게 팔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사람들로, 어, 고객의 입장으로 봤을 때, 어, 똑같은 제품인데 이 사람이 더 싸네 하면 여기서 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구매 전환력을 갖춘 거예요. 갖췄는데 팔리지 않아요. 왜? 노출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 노출은 노출 이퀄 광고예요. 자, 이 온라인 쇼핑몰 생태계에서 정말 나만의 거대한 플랫폼을 갖추고 있지 않는 한, 우리가 오픈마켓, 기존에 있는, 어, 플랫폼을 쓰는 한 광고를 집행을 해야지 노출이 된다는 거예요. 이 노출을 무서워하면, 즉 광고비 쓰는 거를 무서워하면은, 아, 나는 사업을 하지 않겠다, 내 쇼핑몰을 키우지 않겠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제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어, 이것을 빨리 인식을 하고 인정을 해야 돼요. 어, 우리 음식점들을 보면은 뭐 사거리에 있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는 비싸죠. 당연히 월세와 보증금이 비쌉니다. 권리금도 엄청나게 많이 받고요. 왜 그럴까요? 기본적으로 노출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기본적인 수요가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상권을, 어, 내가 좀 무리를 해서더라도 권리금도 내고 그런 상권에 입주를 하신 분들은 오픈빨이라고 하죠. 오픈빨이 굉장히 길어요. 그 상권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한 번씩 다 가볼 테니까 오픈빨이 되게 긴데 이것을 유지하느냐 어떻게 하느냐는 그 사람의 능력이고 이것은 논외로 하겠습니다. 일단 노출을 시켜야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어, 노출을 시키면은 적어도 오픈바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적용이 되지 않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만약에 정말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왔고, 음, 내가 보니까 이것은 사람들이 안 살 이유가 없어. 이미 잘 팔리는 제품을 내가 가지고 온 거고, 그 사람보다 잘 팔고 있는 사람보다 내 가격을 훨씬 싸게 내놓았어. 그 사람보다 상세 페이지도 돈 공들여 만들고, 어, 더 좋은 퀄리티로 상품 등록을 했다. 이렇게 쳐보면은 안 팔릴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안 팔리는 이유는 단 하나, 노출이 안 돼서입니다.
이것을 빨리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온라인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어, 광고비를 쓰는 것을 상권 좋은 곳에다가 임대료 낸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우리 온라인 사업자들은, 어, 창고를 하거나 내 사무실을 하더라도 상권 좋은 곳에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뭐 이 층이나 삼 층이나 넓은 곳에 그냥 딱 들어가 있, 있으면 되는 거고, 뭐 사무실이 없어도 되는 거고. 근데 온라인 사업자들도 월세를 낸다, 월세 임대료 부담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광고를 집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광고를 집행을 해야지 이 제품이 될지 안 될지도 판가름이 나는 거고, 광고를 집행을 해야 리뷰도 쌓이는 거고, 노출이 돼서 구매 전환이 돼서 리뷰가 쌓이는 거니까요. 이것을 빨리 인서, 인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온라인 쇼핑망도 아니고 모든 사업체가 다 똑같습니다. 모든 사업체가 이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왜 플랫폼들 새로 나오는 것들 막 무료로 푸는 거 있잖아요. 어, 일반적인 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아, 완전 자선사업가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은 최고 효율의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노출을 시키기 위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거를, 어, 빨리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네이버 광고, 뭐 쿠팡 광고, 뭐 이런 것도 얘기했지만, 뭐 광고의 플랫폼은 여러 개가 있죠. 뭐 블로그, 뭐 인스타, 페이스북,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요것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고, 일단 오늘의 주제는, 어, 쇼핑몰을 하고 싶은데 광고비 쓰기가 무섭다 이러신 분들에게 위한 그런 얘기니까, 어, 요 정도로 일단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어, 그 각, 어, 광고별 효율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이 아니라 이 광고의 성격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광고 성격에 대한, 어, 말씀을 바로 드린다고 했는데, 어, 제가 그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 십몇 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길어져서 이 부로 잘라서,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일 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어, 일단 지금 바로 영상을 보시고 광고를 집행을 하지 마시고, 어, 제가 이 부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어, 다 시청을 하신 다음에 그때 이제 생각을 충분히 하시고 광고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일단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알림 설정하면은 이 부 올라오는 거 바로 보실 수 있으시니까, 어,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저번에, 어, 촬영한 그 브랜드 만드는 과정 첫 번째 영상 있잖아요. 어, 그것도 이제 계속 순차, 순차적으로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어, 이 사람이 왜 올린다고 하고 안 올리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그렇게 이제, 어, 물건이 일단 들어오면은 찍어야 되는 것들도 있어서 제가 조금 보류를 하고 있는 상태니까, 어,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